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권면처나 또 환영사, 또 순서 맡으신 분들 정말 진심으로 어, 감사드립니다. 어, 오늘 이 새움교회를 제공하시고 또 환영사도 하신 우리 김도영 목사님과 임직원 일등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서울 한영대 금융단 중독재활연구생 모집을 적극적으로 어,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겠고, 아까 계속 통성으로 기도했듯이 우리 남보석 목사님이 운영하시는 어, 예수사랑 요양원의 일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제일 중요한 행사가 있습니다. 일월 삼십일일 금요일 세 시죠?
네.
네, 세 시 사랑의 빛 교회에서 총 추대식과 또 취임식, 이취임식을 할 것입니다. 계속 계속 기도해 주시고 많은 인원들 동원해 주셔서 같이 예, 월기총을 위해서 일하시기를 바라겠고, 다음 주 수요일 어, 열 시 삼십 분에는 장소를 옮겨서 사랑의 빛, 예, 서-, 시흥의 정왕동에 있습니다. 열 시 삼십 분에 이 차 기도회를 갖고자 하오니까 여러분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감-, 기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른 광고 누가 있나요? 다른 광고 없어요? 예. 없으시면 그 빛의 사자들이요. 오백이 장, 통합은 이백오십구 장 찬양 부르면서 앞으로 전부 나와서, 나와가지고 빛의 사자들이 찬양하면서 전부 앞으로 나오는 겁니다. 예, 일단 빛의 사자들이요 부르죠.